혹시 팔리는 글에는 뭔가 특별한 비밀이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오늘 바로 그 비밀, 간다 마사노리의 금단의 세일즈 카피라이팅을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
이 책 시작부터가 좀 남다릅니다. 마치 성공한 미래의 내가 시대를 초월하는 기술을 직접 알려주겠다, 뭐 이런 약속을 하는 것 같죠?
저자는 바로 그런 기술이 존재한다고, 그런데 이걸 제대로 가르쳐주는 곳은 거의 없다고 말합니다. 이게 있으면 모든 게 바뀐다는데 대체 그 금단의 비밀이라는 게 뭘까요? 자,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죠.
아니, 인생을 바꿀 만큼 강력하다는데 대체 그게 뭘까요? 놀랍게도 말이죠. 그 시작은 정말 간단해요. 딱 하나의 관점을 바꾸는 것. 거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저자가 책을 시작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다고 쳐보죠. 하나는 저는 서른다섯에 이 원고를 썼습니다처럼 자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른 하나는 솔직히 당신 나이가 몇 살이죠? 하고 독자인 바로 당신에게 말을 거는 거죠.
어떠세요? 어느 쪽에 더 마음이 가시나요? 답은 뭐 너무 뻔하죠? 두 번째 문장이 우리를 확 끌어당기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모든 비밀의 핵심이에요.
그 핵심은 이거예요. 좋은 카피라이팅은 나나 우리 회사, 우리 제품에 대한 이야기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독자를 이해하고 그 사람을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만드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당신에게 집중하는 게 그렇게 강력한 효과를 낼까요? 그건 바로 저자가 갭, 그러니까 틈이라고 부르는 어떤 심리적인 상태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구매 갭 이론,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간단해요. 사람들은요, 자기가 기대하는 이상적인 상태랑 지금 현실 사이의 격차가 아, 이건 정말 못 참겠다 싶을 정도로 벌어졌을 때만 지갑을 연다는 거예요. 고객이 행동하게 만들려면 먼저 이 갭을 똑똑히 보여줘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갭을 만드는 아주 효과적인 도구가 바로 PASONA 법칙입니다.
이 오 단계 공식은요, 그냥 순서대로 따라가기만 해도 설득력이 생기는 로드맵 같은 거예요. 자, 보세요. 먼저 고객이 가진 문제, problem을 딱 짚어줘요. 그리고 그 문제를 그냥 두면 얼마나 끔찍해질지 그 고통을 막 부풀리는 거죠. Agitation. 그러고 나서 짜잔 하고 우리 제품이 바로 그 해결책, 솔루션이라고 제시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건 지금 당신 같은 소수에게만 드리는 기회입니다 하고 범위를 좁히고 마지막으로 자, 이제 이걸 하세요 라고 구체적인 행동, 액션을 요구하는 거죠. 완벽한 흐름 아닌가요?
자, 그럼 이론은 이쯤 하고 이게 실제로는 어떻게 쓰이는지 책에 나온 아주 재미있는 사례 몇 가지를 같이 한번 보시죠.
왼쪽 광고 헤드라인 보세요. 스트레스로 지친 당신 떠나자. 뭐 나쁘진 않은데 좀 밋밋하죠. 근데 오른쪽을 보세요. 어떻게 될까? 황금 연휴 대격전. 어때요? 갑자기 궁금해지지 않나요? 뭔가 내가 모르는 문제가 있을 것 같은 느낌? 바로 이게 갭으로 만드는 겁니다.
성공한 광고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에이, 표 구하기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죠? 천만에요.
그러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돈만 날릴 겁니다. 어때요? 아무 생각 없던 사람도 갑자기 조급해지게 만들죠? 없던 긴급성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점 사팔 퍼센트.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상속 서비스에 대한 광고 메일 딱 한 통이 만들어낸 반응률입니다. 원래 보냈던 버전보다 두 배가 넘는 수치였어요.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 대체 어떻게 이런 결과를 만들었냐는 거죠.
비결은 간단했어요. 우리 서비스가 이렇게 좋습니다가 아니었던 거죠. 대신 만약 당신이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이런 끔찍한 불이익을 당하게 될 겁니다 라고 말한 거예요. 사람들은 얻는 것보다 잃는 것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거든요. 바로 그 점을 파고든 거죠.
이것도 정말 기가 막힌 예시인데요. 왼쪽은 그냥 정보의 나열이에요. 웨스틴 호텔 도쿄, 에비스역에서 걸어서 팔 분. 팩트죠. 근데 오른쪽을 보세요. 똑같은 정보 뒤에 이런 말을 덧붙였어요. 세미나장은 바로 근처, 도쿄를 대표하는 일류 호텔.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바꾸죠. 이건 단순 정보가 아니라 세미나에 참석하는 당신의 상황을 이해하고 있다는 공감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뭘 해야 할지는 대충 감이 오시죠? 그럼 반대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은 뭘까요? 저자가 경고하는 여섯 가지 치명적인 실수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저자가 말하는 여섯 가지 대죄는 사실 우리가 너무 쉽게 저지르는 실수들이에요. 예를 들면 데이터를 보고 계산하는 대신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감으로 추측하는 거. 또 제대로 된 시뮬레이션도 없이 무작정 광고부터 내보내는 거. 고객의 진짜 욕구는 놓치고 제품의 기능만 열심히 설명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무런 증거도 없이 우리 말만 믿어달라고 하는 것. 이 함정들만 피해도 중간은 갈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원칙들을 꿰뚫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뭘까요? 이건 단순히 물건을 더 잘 파는 기술 그 이상이라는 겁니다. 세상을 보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는 일종의 철학에 가까워요. 이 메뉴판 좀 보세요. 비프 스튜 설명에 이렇게 써 있어요. 위협합니다. 볼따구가 떨어집니다. 어때요? 그냥 맛있는 비프 스튜라고 쓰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죠? 이 식당 주인은 단순히 음식을 파는 게 아니에요. 자신감과 개성으로 잊을 수 없는 경험이라는 현실을 창조하고 있는 거죠.
결국 이 책이 말하는 궁극적인 메시지는 이겁니다. 글의 주어를 나에서 당신으로 바꾸는 그 순간 세상이 완전히 새롭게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 이건 그냥 글쓰기 실력에 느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과 진짜로 연결되고 그들을 깊이 이해하고 진심으로 도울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오늘 여러분의 고객 마음속에서 이미 시작된 어떤 대화에 한번 참여해 보시겠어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